안녕하세요. 만화풍 카테고리를 맡은 일조의 김세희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이미지에서 완벽히 구현되는 만화 화풍 키워드 실험을 요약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화풍 카테고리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에이아이가 재현하기 쉬운 만화풍을 선별해 카테고리화하였습니다. 또한 단순히 그림체나 색감 같은 겉모습뿐만 아니라 감정 표현 방식과 스토리텔링 구조가 얼마나 인식되고 재현되는지를 기준으로 세부 카테고리를 나눴습니다. 프롬프트 시도 첫 번째는 소년 만화풍입니다. 역동적 굵은 선, 저각구도, 영웅적 톤을 키워드로 고정하였습니다. 또한 소년 만화풍은 감정 클로즈업을 통해 따뜻하고 로맨틱한 무드를 얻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계기카는 흑백 잉크, 고대비 명암, cross hatching으로 영화적 긴장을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슈퍼디포르메는 큰 머리와 작은 몸의 과장 비율과 둥근 형태, 채도 높은 팔레트로 귀여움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사이버펑크와 여섯 번째 레트로입니다. 사이버펑크는 네온사인, 비내린 거리 반사 등을 키워드로 지정해 야간 시네마틱 톤을 확보했습니다. 레트로는 스크린톤과 빈티지 잉크를 사용해서 잡지 지면 같은 질감을 재현했습니다. 네 번째 장은 발광 이펙트, 신화적 분위기로 비현실적인 설득력을 만들었고, 호러 파트는 이토준지 계열의 강한 대비, 왜곡 배경 등으로 불안감을 일관되게 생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만화풍은 사실적 명암과 성숙한 표정으로 현실감을 높였고, 지브리 컬러는 손맛 질감, 노스텔지어의 컬러로 따뜻한 정서를 재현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실현한 열 가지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에이아이 각 만화 화풍을 가장 안정적으로 재현할 수 있었던 최종 로직을 정리하였습니다. 그 결과 에이아이 이미지 베스트 최종 로직의 결과는 장르 문법, 감정 키워드, 재질 키워드, 촬영 구도 이 네 가지가 좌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베스트 프롬프트인 소년 만화풍은 영웅적 구도와 저각 시점, 강한 라인워크가 핵심이었는데요. 처음에는 사진처럼 너무 사실적인 사진풍이 나오다가 어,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느낌은 있지만 스타일이 불일치한다는 결과가 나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키워드를 조, 키워드 조합을 조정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밝은 자연광에 강한 선 표현이 균형을 이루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네온 반사광인 어, 스타일펑크 이미지가 있는데요. 사이버펑크 만화풍의 같은 경우에는 어, 배경 톤은 좋지만 현대적 느낌이 부족한 경우도 있었고, 너무 네온 사인이 강하게 완성되면 분위기는 완성됐지만 과도한 대비로 왜곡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즉, 이번 실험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단순히 화풍을 모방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감정이 담긴 장르 문법을 재현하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 로직이 가장 중요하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